지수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때 제가 이제 빠질 거다, 우리 대비해야 된다. 그런데 테마는 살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바닥에서 어느 정도 좀 약간 다지는 느낌이 나왔어요, 사실은. 그러면서 2500대 초반에서 2300대, 400대 밑에까지 좀 내려올 수 있는 여지는 좀 남아있어요. 그런데 2400대 부근에서까지는 한번 이렇게 2500대 초반, 2520, 그리고 2400에서 2360 저점까지 박스권을 한번 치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동안은 좀 박스권에 갇혀 있지 않을까. 다만 이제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인플레이션 올라갔는데 인플레이션이 조금 더 떨어졌다라는 얘기도 있고, 지금 인플레이션 둔화 속도가 많이 둔화가 됐거든요. 인플레이션이 둔화하는 속도가 줄었어요. 그러면은 국내 증시나 미국 증시에 있어서는 그렇게 좋은 움직임은 아니거든요. 그런 걸로 놓고 봤을 때 시장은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어야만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투자 활동을 함에 있어서 성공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성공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봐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냥 이거 지금 계속해서 보도자료 좀 보긴 봐야 돼요. 사실은 이게 지금 오늘 바로 상승한다라고 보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상으로 한번 올라왔다가 빠지고 나서 하락 추세 잡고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왔죠. 그러고 나서 전고점 한번 매물을 한번 잡았어요. 위치까지, 직전에 고점까지. 여기 안 나와 있구나. 여기 있구나. 그러면은 요 위치를 잡았어요. 이렇게 잡았거든요. 잡고 나서 또 빠졌어요. 밑으로 또 빼버렸죠. 쭉. 물론 초단기적인 움직임이긴 해요. 여기까지 이제 올라오면서 하나의 박스권이 형성이 되었다. 하나의 박스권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사실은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의 박스권이 완성이 되었고, 지금 추세는 여전히 이어는 나가고 있어요. 이 계엄령이라는 것 자체가 우선은 민주주의, 자본주의의 근간을 좀 흔드는 거는 맞긴 맞죠. 포고령 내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다들 더 잘 아실 거예요. 포고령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우리 자본주의의 근간을 흔들었던 건 맞아요. 또 그렇기 때문에 빠진 거고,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그거는 맞죠. 하지만 우리는 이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어떻게 투자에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이거를 보셔야 돼요. 그게 제일 무엇보다 중요하다. 사실은 저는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결코 나쁜 건 아니다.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좋진 않지만 무작정 부정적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은 않아요. 다만 제가 부정적인 시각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투자를 주의하는 부분, 이런 종목은 조심하자, 이런 종목은 조심하자. 근데 또 과감하게 들어갈 땐 또 과감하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좀 적절히 활용해서 투자에 대한 관점을 좀 바꿔가면서 우리가 시장에 대응해야 될 필요성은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체포영장 집행돼서 공수처에 연행이 돼서 가게 되면 저는 증시 상승할 거라고 봐요. 어느 정도까지는. 우선은 국내 증시가 너무 빠졌던 건 있어요. 바닥에서 기고 있었죠. 완전히 디커플링이 나왔다가 전반적인 흐름에서는 지금 다시 커플링 현상이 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이제 상승세는 주춤하고 위에서 이제 횡보를 타기 시작했는데 국내 증시는 먼저 횡보를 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시 한번 커플링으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져요. 다만 여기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이슈, 이게 모든 뭐가 됐든 도가 됐든 불확실성을 해결이 돼야 되는데 국내 투자 자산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을 극도로 싫어하죠. 불확실성 자체가 리스크니까요. 우선은 김성훈 경호차장이 체포가 됐다고 하네요. MBC도 올라가겠네. 진보 언론들이 좀 올라가고 있어요. 약간 기다려야 돼요. 이거는 기다리셔야 돼요. 타점 지났어요. 이런 자리에서 제발 속아서 들어가시지 말란 얘기예요. 50% 금방이에요. 이러면 이런 자리에서 물려버리면. 왜냐? 박스권 돌파 나왔죠. 최초 박스권 돌파 나온 자리가 여기가 엘리어트 1파다. 2파고 3파 하락 1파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빠져버리면 마이너스 50% 금방이에요. 30, 40%는 금방이에요. 물론 이게 전반적으로 매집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돌아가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제발 이런 자리에서 반등 나왔구나. 저가 매수 기회다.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상승 추세 잡아 들어갔을 때 이 자리도 저는 이 자리도 좀 위험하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 자리는 손절 잡고 들어가시죠. 여기서 2파 나오고 끝났으면은 그래도 좀 버텨볼만 하거든요. 요 라인까지는. 근데 여기는 이미 상승 추세 나오고 하락으로 돌렸는데 여기서 조정 나왔다. 제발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속으시면 안 돼요. 내 계좌 박살나요. 내 계좌 박살나는 건 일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위치에서는 오히려 눌러줬을 때 장기 이동평균선 한 최소 120일, 100, 240일 요 자리거든요. 8,000원 언더, 8,000원에서 9,000원, 9,000원까지는 한번 잡아볼만 할 것 같아요. 9,000원 밑에서 여기서 요 하단까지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래도 퍼센테이지가 장난이 아닌데 20% 제가 들어가는 거 따라오는 거는 자유인데 제가 뭐 이거 적극적으로 매수하세요 이렇게 사인은 안 낼 것 같아요. 자율주행 움직이네. 자율주행. 에스오에스랩 이것도 공략 들어갔던 종목이었어요. 요때 공략 들어갔어요. 8,000원 100% 찍기 직전이죠. 쇼츠 보시면 있을 거예요. 날짜 서울경제TV 들어가시면요, 말 더듬는 애 하나 있어요. <laughs> 말 더듬는 애 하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저는 요거 좋다고 생각해요. S1. 저는 이거 이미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이거 6만원대 들어갔어요. 6만원대 들어갔어요. 실적 잘 나오는 애들 위주로 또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 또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경기 자체가 불경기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마트를 좀 다녀왔어요. 마트를 좀 다녀왔는데 물론 주말에는 이제 요즘은 이제 맞벌이 가구가 많고 그렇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주말 되면 이제 막 사거든요. 근데 평일날 어제 이제 평일날 이제 잠깐 갔는데 마트 가니까 한산해요. 카트도 그렇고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국내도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마트를 한 번씩 그냥 다니긴 해요. 이게 물가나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체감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우리가 돈을 왜 버냐라고 했었잖아요. 보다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번다. 그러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실물에서 나오는 이제 실물 경제나 이런 것들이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식을 자본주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모든 시스템에 대해서 영향을 다 받으니까 이런 것들이 물가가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들이 항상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를 하잖아요. 전에는 물가가 올라가면 성장을 같이 한다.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적당한 경제 성장률에 부합하는 인플레이션은 보약이거든요. 오히려. 그런데 약이 과하면 독으로 변하죠. 인플레이션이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후춧가루 사놓으면 오래 먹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거의 더블 오른 것 같아요. 후춧가루가. 그만큼 실물 경제, 이게 의식주에 기본적으로 쓰는 비용이 많다 보면은 우리가 추가적인 소비가 먹는 거를 제외하고 뭐 입는 거 이런 거, 요즘 또 이슈 되고 있는 게 동묘시장에서 옷 사는 게 판매량이 늘었다고 해요. 그만큼 시장에 소비에 쓸 수 있는 역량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럼 내가 당장 먹고 사는데 바쁜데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시장에 자금이 말라 들어가겠죠. 그게 매도세로 나오는 것이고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다 보면은 시장 빠지겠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오늘 MBC 움직일 거라고 그랬죠. MBC 움직일 거라고 그랬죠. 오늘 마우스가 왜 이래. MBC 움직일 거라고 그랬는데 벌써 지금 오늘 고점이 10% 올라갔다 빠졌네. 분봉으로 볼게요. 장 시작하자마자 쭉 올라갔죠. MBC 움직일 거라 했죠. 시장은 움직임이 좀 잦아들었어요. 지금 조선 움직인다? 더 가네. 5자 가겠네. 근데 저는 이거 후회는 없어요. 바닥에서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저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뭐 걱정할 게 없어서 고점에서 팔았으니까. 여기 어제 고점에서 팔아. 근데 조선은 또 들고 있어요. 삼성중공업도 들고 있고. 제가 이거 추천 나갔었는데 제가 이것도 추천 나갔어요. 12,000원. 제가 이거 추천 나갔어요. 이때. 얘들 더 갈 거예요. 근데 따라가시면 안 돼요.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셔야 돼요. 많이 올라왔죠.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진 자리 있죠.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5일선이 주가가 빠지다가 지금 5일선 타고 가는 급등 형태가 나와주고 21선 한번 눌렸다가 회복하는 지점. 여긴 타점이었어요. 근데 지금 5일선 계속 타고 5일선 꺾이면서 상승폭이 줄어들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 올라왔다가 이렇게 꺾이면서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면 요 자리는 하락 신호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런 자리에 속지 말라는 거잖아요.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 이런 자리 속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자리 들어가셨어도 먹고 나왔죠. 그럼 여기서 익절하셔야 돼요. 아니면 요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반등 나왔다고 속으시면 안 돼요. 물론 더 갈 수는 있어요. 근데 10개 중에 1개, 2개 갈까 말까 해요. 추가적으로 상승 올라 미친 상승이 나와야 돼요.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죠. 이제 추세가 바뀌었어요. 저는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 좀 부담스럽긴 해요. 이 기준봉이 너무 많이 올라왔어. 26%가 올라왔기 때문에 한 3,700원 부근에서는 좀 모아갈 것 같아요. 이격도가 벌어지기 시작한 위치이기 때문에. 하지만 완벽한 상승은 다 나오진 않았어요. 차라리 눌러준다면 한번 진입해보는 관점에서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엑스게이트 지금 많이 올라왔죠. 이런 자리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물론 요 자리에서 반등 나오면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이 위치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10,000원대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은 있어요. 하지만 거기까지가 한계인 거다. 거기까지만 한계인 거고 빠졌을 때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돼버릴 수 있어요. 여기서 아 간다 간다 이제 가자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좀 선점을 해놔야 돼요. 우리나라 앞으로 먹여 살릴 게 뭐 2차전지다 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2차전지 한 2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 2년이란 시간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왜? 저는 단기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단기 좋아하시죠? 근데 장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 분명히. 전문가들도 장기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다 틀리고 우리 사람 생김새가 다 다르죠. 우리 이제 20대들 MBTI가 우리 옛날에 인적성 검사할 때 MBTI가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이 MBTI가 사람의 성향을 16가지에 크게 분류를 해놓은 거잖아요. 근데 같은 ESTP, 뭐 ISFJ 뭐 많잖아요. 16가지 4 곱하기 4니까. 그쵸? 2, 2 두 개씩이니까 2, 2, 2의 4승이니까 2의 4승이니까 16가지인데 이 16가지의 사람 유형 중에서도 같더라도 세부적으로 보면 약간 약간씩 다 차이가 있죠. 다만 여기서 퍼센테이지를 놓고 봤을 때 E가 뭐 몇 퍼센트다, I가 몇 퍼센트다, 비중이 있잖아요. 이 비중의 조합에 따라서 사람이 성향이 비슷하지만 다 다르죠. 마찬가지예요. 투자 성향도 같은 장기로 보는 사람이 있더라도 단기로 보는 사람이 있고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냥 단기, 단타, scalping 끽해봐야 4개거든요. 투자 성향 자체가 꼴랑 4개 정도인데 장기, 중장, 중기 엄연히 나눠도 4가지, 5가지예요. 4가지, 5가지인데 2년 봐야 된다고 그래요. LG엔솔 기준으로는 저는 2년 걸린다고 박스 치고 움직이다가 한 40만 원, 50만 원, 한 60만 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기에는 저는 한 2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장기죠. 제 기준에서는. 누구한테는 중기일 수도 있어요. 저한테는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왜냐? 제가 공략했던 종목들 보면 요때 공략했어요. 8,000원대. 8,000원대 공략했단 말이에요. 14,000원 갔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있어요. 이때 공략 11월 초에. 물론 여기서 눌렸어요. 요쯤에서 공략했던 것 같은데 눌리고 나서 가더라도 50% 이상 상승이 했어요. 평단가 10,000원대였어요. 저는. 그래서 두 달, 석 달이에요. 거의 한 대여섯 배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데 2년이면 24개월이잖아요. 근데 저는 한 달도 안 걸렸죠. 같은 수익률을 내는데 2년이 걸린다? 제 기준에 맞지 않아요. 다만 내가 벌어둔 수익금, 물론 저도 LG엔솔을 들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LG엔솔은 수익금으로만 돌려요. 수익금의 일부만 매수를 한 거예요. 에스오에스랩 얘기했고, 그리고 코콤 이때 공략했어요. 4,000원대. 이것도 11월 초에 요 자리에서 공략했어요. 요 자리에서 눌렸어요. 4,200원 이렇게 해서 바로 먹었어요. 바로 찍었어요. 갭상승 며칠 있다가 바로 올라가. 한 거의 20% 이상 먹었죠. 5,000원 가야 20%니까 거의 30% 정도. 단기간에 이렇게 먹었어요. 이런 종목들을 좋아해요. 저는. KCS 요것도 이 자리 공략했어요. 이거 요때 공략 들어갔다고. 8,000원. 8,000원 밑에서 들어갔어요. 100% 찍었죠. 여기서 한 달, 두 달 정도예요. 두 달이 뭐야. 두 달도 채 안 걸렸지. 사실 이때 나왔어요. 거의 100% 먹었거든요. 근데 LG엔솔 30만원대 맞춰가지고 들어가서 60만원대 먹어요. 100% 먹는데 2년 걸려요. 그랬을 때는 당연히 수익금으로 장기 투자 한번 해보는 거지. 그냥 비중 실어서. 제 관점은 요 위치니까. 제가 좋아하는 매매들은 요런 자리니까. 요런 자리에서 30% 40% 최소 20%는 끊어먹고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런 매매를 선호를 해요. 수익률이 너무 짜치지도 않아. 수익률이 너무 짜치지도 않고, 물론 짜치게 먹을 수도 있어요. 저 scalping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재밌거든. 근데 어디까지나 재미다. 소액으로. 우리 그냥 점 <clears throat> 100원짜리 그냥 친구들 모이면 점 100원짜리 그냥 고스톱 한 겜 치고 <clears throat> 점 100원짜리 해가지고 뭐 상한가 5만원 잡고 1000점 나오면 작살 나잖아. <clears throat> 상한가 한 5만원 잡고 그냥 그렇게 치는 거 같이 소액으로만 하는 거예요. 그냥 용돈벌이 소소하게 용돈벌이 하는 거. 저는 요런 자리 매매하는 거 좋아하고 강점이 있어요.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오히려 제가 서울경제 있을 때도 수익률은 저는 나쁘진 않았거든. 내가 방송이 안 돼서 그렇지. 방송을 잘 못하더라고요 내가. YTN 주가는 조금 잠잠하네요. MBC가 좀 강하게 때려. 근데 YTN도 자리 잡았네. 한 파동 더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난 이거 잡아 들어가야겠다. 저는 이거 잡아 들어가요. 시장가 체결시킬 겁니다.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차트가 선행이다. 아니다. 뉴스 공시 이런 게 이미 정답은 이미 다 나와 있다. 이런 사람들 다 있거든요. 맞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습니다. 공시에 답이 나와 있다고 하는데 뻥카들도 있어요. 그게 허위인 경우도 있다고요. 믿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차트는 다 나와 있어요. 다만 이 차트는 눈에 보일 수 있게 정답지가 다 정답지가 나와 있는 건 맞아요. 이거를 얼마만큼 해석을 할 수 있느냐. 분석 능력이 차트 쪽에 비중이 더 있으면 그쪽에 비중을 싣고 거기에서 나오는 통계학적인 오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이슈 분석이나 뉴스나 공시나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이슈가 먼저인 사람이고 차트는 가격적인 대응 영역에서만 좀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 보셔야 돼요. 근데 뭐 이게 최고라느니 저게 최고라느니 다 보셔야 돼요. 정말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거지만 다 보셔야지만 우리가 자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본인의 관점에 맞게 이 비중을 얼마만큼 7대3, 뭐 6대4, 6대4, 8대2 이거는 자기 기준이에요. 자기 기준을 남한테 강요하지 말아라. 한빛레이저 나쁘지는 않은데 오늘 날씨도 추운데 여러분들의 계좌만큼은 또 따뜻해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1월 15일 수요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